안녕하세요, 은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이번에 구입한 이 많은 제품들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이번에 굉장히 제가 화장품이 많거든요. 그 이유가 임신을 하고 나서 피부 상태가 완전히 달라졌더라고요. 제가 완전 지성 피부인데 이 나비존이 너무 건조해지면서 한 오후 3시만 되면 모공에 화장품이 끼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한번 스킨케어류를 다 바꿔야겠다 라고 생각하던 와중에 제가 몇 년 전쯤에 이 디마프의 만능기초가 꽤 괜찮았던 게 떠오른 거죠. 그래서 디마프 홈페이지에 갔더니 거기에 장벽학개론을 15개 강의인가를 다 듣고 퀴즈를 맞추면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쫙 듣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피지랑 각질은 이렇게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구나를 알아서 이번에 이 스킨케어류들을 한번 싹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리뷰할 아이템들은 스킨케어랑 자기관리템, 옷 한 벌, 쫌쫌다리 <laughs> 생활용품들, 메이크업 제품 하나 이렇게 해서 한번 딱 소개해 보려고요. 같이 보실까요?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포인트앱 딥클린 립앤아이 리무버입니다. 이게 화장을 옅게 하더라도 다 아시는 것처럼 눈이랑 입술의 메이크업은 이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포인트앤 제품을 구입한 이유는 쿠팡에서 빠른 배송이 가능했고 굉장히 저렴했기 때문에 구입했습니다. 화해 어플로 봤을 때 성분이 막 엄청 좋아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세정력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말씀드릴 때 진짜 추천드리는 아이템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이 스펀지입니다. 이것도 쿠팡으로 시켰거든요. 제가 기존에 쿠팡에서 쓰던 메이크업용 스펀지가 너무 얼굴이 따가운데도 이게 굉장히 많이 남았고 그냥 저렴해서 썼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버렸고요. 시르코토? 이 스펀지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이게 화장품을 많이 안 먹어요. 이 화장품을 뱉어낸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부드러우면서도 화장을 이 솜이 많이 먹지 않기 때문에 진짜 괜찮더라고요. 스킨 토너 쓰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이런 화장솜에다가 에센스 잔뜩 묻혀가지고 얼굴에 팩하시는 분들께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듀이트리 하이 아미노 올 클렌징 밀크입니다. 약산성 클렌징 밀크고요. 저는 원래 오일이나 밤타임류 같은 걸 사용했는데 그 디마프의 장벽학개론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클렌징 밀크를 추천하더라고요. 물론 화장이 진하지 않다는 전제하에 이 클렌징 밀크를 얼굴에 잔뜩 올려놓고 1분 동안 롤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30초 유화 작업을 하라고 알려주셔서 이 클렌징 밀크를 쓰고 있습니다. 사실 그 디마프의 클렌징 밀크 제품이 되게 좋다고 저도 봤는데 좀 저렴하고 이게 화해에서 보니까 성분도 괜찮고 특히 쿠팡에서 로켓 배송이 되는데 가격대가 10,000원대인가 9,000원대인가 되게 저렴했어요. 실제로 써보니까 세정력도 좋고 정말 부담 없이 많이 얼굴에 올려가지고 화장을 지우기에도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클렌징 젤로 구입한 라운드랩 1025 독도 클렌징 젤입니다. 이것도 장벽학개론에서 봤는데 클렌징 젤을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뽀득뽀득하면 피부가 망하는 거다, <laughs> 이렇게 부드러운 걸로 써야 된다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이것도 클렌징 젤을 쿠팡에서 빨리 배송될 수 있는 것 중에 괜찮은 아이템을 찾았고요. 원래 라운드랩 제품으로 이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엄청 잘 쓰고 있었거든요. 화해에서 또 찾아보니까 이게 성분이 다 엄청 괜찮아서 쿠팡 로켓 배송도 되는데 가격대가 10,000원이어가지고 실제로 써보니까 거품도 잘 나고 세정력도 좋아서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디마프 제품들. 디마프 제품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이 만능기초거든요. 히어로 마이 퍼스트 세럼. 일명 만능기초인데 이걸 보시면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거품 형태예요. 이렇게 아주 촉촉하게 발려서 한 두세 번에서 많게는 6번까지 레이어드를 계속 해주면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거 써보면 정말 괜찮아요. 예전에 써봤을 때도 굉장히 괜찮았고 지금 다시 써도 지성 피부에 아무런 문제가 없고 오히려 속건조는 해결되고 지금 많이 안 좋아서 그런지 약간 쫙쫙 흡수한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구입한 게 이것도 디마프 제품인데요. 판테놀 30% 원더 드롭스 앰플. 이게 판테놀이 30% 들어가가지고 정말 피부에 수분을 쫙 붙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앰플인데 옛날에 썼을 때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쓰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판테놀 앰플에 쭉 바르면 보이시죠? 엄청 이 막이 씌워진 것 같은 느낌? 특히 저녁에 발랐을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판테놀이라는 성분 자체가 좀 끈적끈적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약간 메이크업이 잘 안 먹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아침에 이걸 바르고 약간 기초 화장을 하는 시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두면 오히려 이 끈적끈적함이 화장을 착 붙게 해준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괜찮던데? 그 전에 한 오후 3시쯤에 저의 나비존 상태와 지금의 오후 3시 나비존 상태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약간 끈적여도 오히려 이런 게 더 쿠션을 착, 착착착 붙게 해주지 않나? 근데 벌써 많이 안 썼는데 이렇게나 많이 닳아가지고 큰일이네. EGF 펩타이드 앰플 포셀 리페어. EGF 앰플 이게 좀 비싸요. 가격대가 비싼데 그래서 20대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하고 30대 분들, 저 같은 30대 분들은 피부 재생을 더 빠르게 하고 모공의 탄력, 주름 개선 이런 걸 위해서 EGF가 정말 좋다라고 상세 페이지에 써있더라고요. 제가 또 혹해서 <laughs> 구입을 했죠. 저녁에 만능기초 하고 나서 EGF 앰플을 바르고 판테놀 앰플을 바르고 이렇게 순서를 해도 되고 그냥 얘를 빼고 얘만 발라도 되고 아침에는 만능기초하고 판테놀 앰플만 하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실제로는 판테놀 앰플이 더 처음에 써봤을 때 막
어떻게 피부에 막 광막이 씌워지지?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보시다시피 아직 많이 쓰진 않아서 이게 판테놀 앰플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워요. 아무튼 많이 아직 안 써봤지만 피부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이 디마프에서 또 나온 아이글로우 멀티밤이에요. 제가 예전보다 눈의 특정 부분에 주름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판테놀 앰플로 눈 약간 밑에 바르면 주름 개선이 되나요?
했더니 아이크림으로는 이 만능 스틱을 바르라고 하는 거예요. 보시면 이게 기존 립밤보다 훨씬 커요. 훨씬 크고 이렇게 손등에 발라도 되는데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눈 밑이랑 입술이랑 입술 주변이랑 목에도 주름이 많으니까 이렇게 다 만능으로 쓸 수 있는데 굉장히 고보습이라서 이거를 바르면 괜찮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눈 밑에 바르려고 하나 구입했는데 크기도 엄청 크고 이렇게 약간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바르기도 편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용량이 큰 것 같아요. 저처럼 아이크림이나 넥크림으로 바르고 싶으신 분들, 고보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나 장만해둬도 오래오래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은 선크림 2개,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 무기자차 선크림이고요. 엠디스픽 무향자차 수분 선크림입니다. 먼저 구달부터 말씀드릴게요. 선크림도 저는 원래는 기존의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얘가 유기자차고 무기자차 선크림이 더 얼굴에 순하다고 하더라고요, 피부에. 왜냐면 이 유기자차는 일단 빛을 흡수한 다음에 화학적 반응으로 자외선이 얼굴에 흡수되지 못하게 한다면 무기자차는 아예 빛 자체를 반사시켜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번 기회에 얼굴이랑 목에 바르는 선크림 무기자차로 바꿔야겠다 했는데 구달이 평이 좀 좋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써봤던 무기자차보다 훨씬 발림성이 좋아요. 이 백탁 현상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싫어하지? 얼굴이 조금 하얘지면 좋은 거 아닌가? 일단 저는 목이랑 얼굴에 이 무기자차를 바르는데 촉촉하고 확실히 눈 주변에 발라도 눈시림이 적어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또 1+1 행사하더라고요. 거기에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다가 클리오클럽 할인 코드 적어둘 테니까 할인받아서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얼굴 민감하신 분들은 무기자차 선크림 한번 써보세요. 구달 괜찮습니다. 베스트한 이유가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왜 또 선크림을 또 샀냐? 이 선크림은 저희 남편한테 제가 이 라운드랩 선크림 너무 좋으니까 이거 바르라고 줬는데 목에 바르면 그렇게 끈적거린다고 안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 제가 검색했죠.
안 끈적거리는 선크림.
했더니 이게 딱 나오더라고요. 이건 아무래도 수분 선크림이니까 유기자차일 것 같고 확실히 무기자차 선크림보다 더 발림성이 좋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남편한테 이거 끈적거렸어 했더니 별로 기억이 안 나는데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얘가 좀 안 끈적거리는 것 같아요. 실제로 후기를 보면 남성분들이 안 끈적거린다 라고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혹시 남자분한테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본인도 이 끈적이는 게 너무 싫다 하시면 이 엠디스픽 선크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지금 구달이 1+1으로 행사를 좀 하거든요. 근데 얘는 행사는 안 했고 이거 1+1 가격이 이거 하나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피부가 좀 더 예민하거나 피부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거, 아니면 선크림 중에서도 끈적이는 거 너무 싫다 하시면 이거 둘 다 추천합니다. 또 새로 산 아이템 더샘 커버 퍼펙트 컨실러 01번입니다. 제가 기존에 루나의 컬러 correcting 컨실러를 한 2개 정도 초록색이랑 보라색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원하는 정도의 컨실러가 확실히 아니더라고요. 걔는 컬러를 좀 보정하는, 홍조를 좀 없애거나 뭐 이런 류가 좀 더 맞춰져 있어서 그런지 그걸 아무리 발라도 다크서클이 가려질 정도로 만족스럽진 않아서 쿠팡에서 그냥 구입해서 저렴하고 빨리 오는 것으로 구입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주 커버력 좋게 잘 발리고 이런 컨실러는 가격대가 5,000원대지만 정말 무난무난하게 얼굴 어디에든 써도 다 괜찮습니다. 아주 커버가 잘 되는 아이템이에요. 추천! 세안할 때 머리가 흘러내리니까 이런 머리띠 같은 거를 구입하고 싶었는데 그냥 일체형인 거는 너무 빡빡해가지고 이마가 아프더라고요. 보시면 얘는 이렇게 찍찍이라서 원하는 수준으로 좀 더 넓게 아니면 좁게 이렇게 하실 수 있고 가격대가 9,000원대인가 한데 두 개가 와요. 그리고 엄청 천이 보드랍고 마감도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이런 게 쿠팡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아이템이 되게 후기가 좋아서 구입했고 실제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세안할 때 머리카락이 많이 내려와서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엄청 저렴하니까 쿠팡에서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엔 관리템, 바로 주스의 정석입니다. 양배추 50%, 사과 50%의 양배추 사과즙입니다. 둘 다 국내산 이고요. 양배추가 위에 되게 좋고 사과가 아침에 사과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워낙 유명하잖아요. 제가 이거를 몇 달 전에 남편이 약간 소화가 잘 안 된다 해서 양배추가 좋잖아 라고 했는데 양배추만 먹으면 너무 맛이 없으니까 라고 하면서 이 사과가 같이 든 거를 주문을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나서 물 한 잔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주스의 정석 먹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클린한 맛이고 그냥 이거 이렇게 딱 따가지고 이 상태로 먹어도 되거든요.
원래는 아까워가지고 하루에 아침에 한 잔만 마시는데 지금은 저녁이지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쁜 컵에다가 따라보겠습니다. 짠! 양은 100ml이고 이거 먹은 다음에 실제로 남편이 그때 한창 소화가 안 된다 하다가 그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원래는 먹다가 이게 60일짜리가 55,000원인가 58,000원인가 이래서 저희 이제 남편이랑 둘이 먹으니까 그렇게 60일짜리를 주문해도 한 달밖에 못 먹어서 중간에 잠깐 끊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아침에 이렇게 양배추랑 사과즙 먹으면 건강에 너무 좋지 않겠어? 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다시 주문했습니다. 진짜 어떻게 이런 혜자 상품을 만드셨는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 아이템, 지그재그에서 산 옷을 보여드리려고요. 지그재그에서 산 원피스고요. 제가 지금 임산부여가지고 약간 이렇게 리본으로 조여서 묶을 수 있는 원피스를 선택했는데 재질이 좀 바스락거리는데 엄청 가벼워서 여름에 입기 좋고 색깔도 4가지거든요. 저는 보라색을 구입했는데 너무 산뜻해요. 근데 이제 주름이 좀 지기 때문에 다림질을 초반에 하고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원하는 수준까지 쫙 조여서 입으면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 옷으로도 아주 예쁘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 좀 얇고 가격대가 또 엄청 좋거든요. 좀 저렴하면서도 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를 찾고 계시다면 아래 더보기 링크를 가셔가지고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저의 새로 산 아이템들, 비록 택배 찍기를 못하고 <laughs> 다 써본 다음에 리뷰를 하는 형식이 됐긴 했지만 저희 아이템들 추천드리면서 다음번에는 브이로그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바이바이.